안녕하십니까. 월령도의 비밀, 비밀은 없다 48번째 시간 신해월주 시간입니다. 혹시 신해 년생 있으시다면 19세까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행을 붙여보면 신금, 음의 금이죠. 보석기운입니다. 보석 자체로도 예민합니다. 신금 자체로도 까칠합니다. 신금 자체로도 가을, 결실입니다. 신금 자체로도 결실, 숙살지기입니다. 신금 자체로도 춥다란 기운이 있습니다. 왜? 해자축, 지지해가 겨울을 상징하는 초겨울의 글자입니다. 그래서 금수가 만나서 금백수청이라고도 합니다. 금백수청, 깨끗하다. 특히 가장 필요한 건 정치, 언론에 아주 적격인 신해월주입니다. 신해월주가 금백수청에 한기만 돌고 예민하고 까칠하고 결실을 뜻하고, 그래서 외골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외골수 장점, 왕이 됩니다. 단점, 고집으로 망합니다. 그래서 고집으로 성공한 사람은 고집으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집은 무조건 좋다, 무조건 나쁘다는 아닙니다. 시간 관계상 10분이 넘어가는 것은 반응이 없는 것 같아서 월령도로만, 운세풀이보다는 월령도 인연법에만 집중 강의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기왕 써놓은 거 해중에 무, 갑, 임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기본만 해드리겠습니다. 신금무토 정인입니다. FM입니다. 반듯한 사람. 신금 갑목 정재입니다. 역시 월급성 재물입니다. 안전을 좋아하죠. 신금 임수 상관입니다. 상관, 관을 깬다. 관을 깨니까 조직 생활이 힘들다. 따라서 프리한 특수기술, 해자체 역마입니다. 해외 운세가 좋습니다. 자, 인연법으로 들어갑니다. 인연법은 1차 육합을 하고 2차 3합을 하게 됩니다.
해 육합을 하게 되면은 인해가 육합이 되지요. 합하고 파가 들어가 있습니다. 합은 좋고 파는 흉이다. 따라서 인해 합파로 들어오는 인연은 좋게 시작을 하지만 결과는 꽝이다 란 뜻이 숨어 있는 것이 인해 합파의 인연법입니다. 자, 인은 삼합을 하면은 오 술이 되지요. 친절한 공자는 오 밑에 말띠, 인 밑에 호랑이띠, 술 밑에 개띠라고 써드립니다. 신해월주는 호랑이, 말, 개띠가 인연법에 들어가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월령도 시간입니다. 월령도의 비밀. 어떤 달이냐? 5달, 인달, 개달, 9월달입니다. 음력달입니다. 음력 1월, 5월, 9월생은 신해생 월주와 인연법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신해월주 조심해야 됩니다. 흉한 시기, 인, 사해충, 4년이 오거나 4월이 오면은 사고, 구설, 시비가 따릅니다. 사고, 구설, 송사, 시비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사수, 사해충, 사진, 예, 진년, 진월이 오면은 진해 원진입니다. 물론 이 원진과 귀문에 대해서는 사주 원국에 있어도 작용은 강합니다. 그러나 이런 해를 만날 때 더욱 강해지는 뜻이죠. 원진, 귀신 장난, 귀신 장난, 내 속에 내가 있다. 또 다른 내가 있다. 그렇죠. 진년, 진월입니다. 단 예체능, 예술계에서는 요런 년이 왔을 때 신들립니다. 특히 종교인들 접신이 잘 됩니다. 그래서 신빨 잘 받습니다. 신빨 잘 받는 시점이 진해년입니다. 따라서 신들린 듯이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출 수가 있기 때문에 신해월주생 진년 진월을 귀하게 쓸 수 있습니다. 단 예체능인도 아니고 종교인도 아니다. 그러면은 정신과 가고 싶을 정도로 힘든 시기가 되겠죠. 예. 정신과, 좀 언어가 아름다운 표현, 정신과, 신경과, 정신과, 신경과, 부드러운 언어가 뭐가 있을까요? 정신신경, 마음, 마음의 상처. 그렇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시점이 요런 시점이란 뜻입니다. 원진 귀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잠시 들어오세요. 네.
가격 먼저 여쭤봐도 될까요?
문자 보내셔야 예약됩니다. 문자, 예.
아, 예약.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